네, 오늘 우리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읽었는데, 이 로마서가 이제 기록이 된 장소가 어디냐 하면은 이제 고린도, 이제 바울이 석 달 동안 이렇게 이제 머물러 헬라에 머물러 있을 때 그 고린도 지역에서 이제 썼다 뭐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이 로마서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바울이 다녀와서 이 로마서를 쓴 것이 아니라 뭐다? 가기 전에, 바울이 이 로마라는 곳에 가기 전에 미리 편지를 써서 그쪽에 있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회당 중심에 이 기독교인들, 그러니까 이제 뭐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미리 편지를 써서 이 소식을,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한 것이 이 로마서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이 로마서를 이제 뭐 복음의 정수다, 뭐 이런 말 들어봤어요? 들어봤습니까? 복음의 가장 핵심, 이것을 바울이 풀어서 써냈다. 그래서 이 로마서를 잘 읽으면 뭐를 잘 알게 되겠어요? 복음을 잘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근데 바울이 왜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뭐 16장, 이게 로마서는 총 16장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<laughs> 복음에 대해서 디테일하고 또 상세하게 기록했느냐 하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땠습니까? 복음을 알지 못하고 뭘로 살아가고 있었다? 법, 율법으로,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바울도 자신도 어떻게 살았어요? 율법적인 신앙인으로 가말리엘 학파 중에 자기가 가말리엘 학파 생이었고, 또 히브리인 중에 나는 히브리인이었고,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나만큼 정통한 사람이 없고, 내가 율법에 흠이 없는 사람은 나만큼 흠이 없는 사람이 없다. 뭐 이 정도로 자신에게 이제 율법의 사람이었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바울이 뭘 깨달았어요?
어디로 가다가 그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뭐 하러 갑니까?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러, 체포하러 가다가 자기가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누가 왔어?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셨어요. 그리고 은혜를 주시고 그 눈이 탁 멀어져 버렸어요. 그러면서 바울이 이전에 알고 있던 모든 자기의 그 율법적인 지식, 자기의 그 고도의 학문, 그것들이 다 그때 무너져 버려요. 자기가 율법적으로 산 것, 자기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했고, 자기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고, 자기의 어떤 그런 정교함으로 어떤 율법을 잘 지키는 그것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 했던 모든 것이 그때 다 무너져 버려요. 그리고 그 무너진 것이 뭐가 왔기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? 복음이 왔기 때문에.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에 바울이 완전히 깨져버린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율법과 이 복음 사이 이게 얼마나 우리가 모르고 있느냐. 바울도 몰랐어. 그 몰랐던 그 바울이 이 복음을 누가 열어줬냐면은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예요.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지가 알고 있던, 이전에 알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깨져버렸습니다. 자기가 연구했고 노력했고 이런 것들이 <laughs> 아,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야지, 내가 하나님 이렇게 섬겨야지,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잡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다, 이렇게 살아가던 바울이 깨지고 그걸 하나님 오셔서 열어주신 거죠. 그래서 우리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. 그래서 그 오셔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알려주시고 그게 진짜 우리 삶의 변화, 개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1장 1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. 자기가 불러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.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오셔서 나를 불러주셨고 받아서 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, 그러니까 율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뭐?
복음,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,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, 그걸 정확하게 바울이 계시를 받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, 아, 내가 복음을 위하여 택정을 받았구나, 이걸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위하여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율법을 위하여 <laughs> 부름을 받은 게 아니에요. 세상의 어떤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받았다는 겁니다. 내가 선택한 게 아니야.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야. 내가 하나님께 나간 게 아니야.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한 게 아닙니다. 내가 교회 나갑니다, 하나님. <laughs> 이게 아닙니다. 내가 하나님 오늘 예배 드리러 갑니다. <laughs> 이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복음을 정확하게 깨닫게 되면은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. 10만 명, 100만 명이 율법으로 아무리 여러분 종교생활하고 해도 한 명이 정확하게 복음을 아는 거예요. 오늘 바울 이 한 사람이 복음을 정확하게 깨달으니까 성경이 막, 그죠? 여기 <laughs> 로마서부터 고린도전서, 갈라디아서 어마어마하게 이 성경이 여러분 쓰여지지 않았습니까? 이 사람도 여러분 처음부터 내가 딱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랬던 사람이 아닙니다. 그죠? 복음의 부르심을 정확하게 받고 복음의 부르심을 딱 깨달으니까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죠. 16세기에도 이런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. 루터, 종교개혁. 그죠? 이 사람이 성경을, 그러니까 이 출발이 어디냐 하면은 이 복음의 출발이 행위가 아닙니다. 행위. 그 당시에 율법적인 행위로 신앙생활하는 사람 수천, 수백만 명이 있었어. 그 당시에도. 근데 이걸 모르는 거야. 이걸 깨닫지 못하는 거야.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 바울이라는 한 사람에게 복음을 깨닫게 딱 해주니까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루터, 그 당시에 종교개혁, 그 당시 캐톨릭, 여러분, 우리는 그 당시를 안 살아봤잖아요. 그 당시 살았던 사람들, 그 캐톨릭이 가지고 있는 그 율법의 그 체제 안에서 자기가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다 <laughs> 생각한 사람 있었겠어, 없었겠어?
<laughs> 없었어요. 그냥 다 그렇게 하는가 보다. <laughs> 그냥 기존에 했던 그 율법적인 그 방식대로 했던 거야. 그냥 그 누구도 내가 잘못했다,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 생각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러면 어쩌면 오늘 우리도 그냥 내가 어떻게 보면은 말씀을 보지 않고, 사실 말씀을 깨닫지 않고 하나님의 그 계시를 깨닫지 못하고 나도 그냥 신앙생활하고 있진 않을까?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, 루터도 그랬던 것처럼, 깨닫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. 그래서 루터가 자기가 아무리 종교적인 신앙생활 해보고 뭐 그 얘기했죠. 계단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면 한번 기어 올라가 봐라. <laughs> 그 선배, 그 수도사가 이렇게 얘기해 준 거야. 그 기어 올라가면 힘들지만 하나님이 너에게 오실 것이다. <laughs> 이렇게 했는데 무릎에 피가 나고 막 멍이 들고 이래도 그때는 좋았어요. 그때는 뭔가 영적으로 또 이렇게 좀 탁 뭐가 시원하고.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또 마음의 정욕과 욕심이 사라지지가 않더라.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서 오직 의인은 뭡니까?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 오직 은혜, 오직 믿음, 오직 성령, 이걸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루터가 보면은 대단하게 큰 교회를 한 사람이 아니야. 대형 교회를 만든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복음 그거 하나 깨닫고 말씀으로 뭘 했어요? 그 시대를, 그 카톨릭을, 그 카톨릭 전체와 싸웠다니까. 말씀 그거 하나 가지고. 그래서 복음이 정확하게 깨달아지면 내가 어떤 존재인지, 아, 나는 죄인이구나. 그 이어져서 이제 우리 뭐 칼빈까지 가서 그 칼빈주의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그 핵심 중에 이제 5개가 있잖아. 튤립 뭐 이래가지고 그 5개의 그 강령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인간은 전적인 타락이라는 거예요. 전적 타락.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. 그래서 인간에게 어떤 구원받을 만한 건덕지가 여러분 1이라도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다. 인간은 전적 무능, 전적 타락.
인간이 이 죄 앞에서 자기가 변화되고 개선의 능력이 1도 없다는, 그게 전적 타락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인생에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그 부르심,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필요하다. 5절 보십시오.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, 그러니까 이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우리 인생의 은혜. 이 은혜가 없으면요, 우리가 구원받을 아무런 조건, 우리 아무런 어떤 그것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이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, 전적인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 이 인간이, 전적 무능한 이 인간이, 죄에 찌들어 있는 이 인간이 은혜와 또 사도의 직분으로 부름을 받았다. 사도의 직분을 받아. 얼마나 여러분 이 큰 영광입니까? 그래서 우리 인생에 가장 큰 영광이 뭐냐 하면은, 뭐 우리 인생의 명성을 쌓고 내가 뭐 학위를 따고 또 어떤 위치에 올라갔다, 이것이 우리 인생의 영광이 아니라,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. 전적인 은혜로 부르셨고, 나를 그 사도의 직분으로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그것이, 그렇게 할 수 없는 나를 불러주셨구나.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, 바울이 그걸 깨달아요. 그러니까 바울은 그걸 딱 깨닫고 나서 자신을 뭐라 그랬어요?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그랬거든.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자신의 평생을 뭘 위해서, 뭘 어떻게 살았어요? 그 복음의 빚을 갚기 위해서 복음 전하러, 나같이 이렇게 복음을 깨닫지 못해서 율법적인 그 신앙생활에 방황하고 있는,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벗어날 수 없는 그 율법의 굴레에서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빛을 비추어 준 겁니다. 그래서 5절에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겠다. 자신도 그 복음에 순종했고, 그 믿어, 그죠? 믿어서 순종했다.
6절 너희도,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부름을 받았고 이제 순종했고 믿어서 순종했고, 6절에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. 이 로마 성도들을 향해서, 로마 그 당시에 이제 회당 중심으로 모이던 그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그러니까 오늘 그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. 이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그 부르심이 어떻게 큰 것인지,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오늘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, 자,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다. 그게 여러분 믿음입니다. 믿음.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 내가 믿겠습니다, 이게 아닙니다. 자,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. 아, 내가 며칠 전에 내가 물 위를 걸었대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우리 대한 형제가, 아, 내가 그래, 간사님이 물 위를 걸었다고 하니까, 아, 내가 믿어야지, <laughs> 믿어야지, 믿어야지. 그러면 믿어집니까? <laughs> 그래, 믿어야지 이렇게 강한 결심을 할 수 있는데 믿어지지가 않아, 잘. 그죠? 근데 내가 자, 야 와봐라, 내가 자 저기 여기 앞에 있는 호수 뭡니까?
문천지요.
문천지에 딱 <laughs> 데리고 와갖고 내가 걸어버려. <laughs> 그러면 대환이가 뭐라 그랬겠어요? 오, <laughs> 간사님 걸으시네요. 믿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걸으면 믿잖아요. 예, 그런 것처럼 이 믿음이란 하나님이 우리 속에 와셔가지고 확실히 딱 보여주시는 거. 하나님이 딱 보여주셔야지. 내가 자꾸 믿겠습니다, 믿겠습니다 이래갖고는 <laughs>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믿음이 오면 뭐가 오냐 하면은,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은혜를 인하여 내가 전적으로 타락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오면은 뭐가 깨달으냐면, 아, 내가 이제까지 신앙생활한 거, 이때까지 내가 율법적인 신앙생활 했던 게, 아, 내가 속았구나. 이게 딱 깨달아요. 바울도, 아, 이거 완전 내가 다 완전히 내가 속았구나. 루터도, 아, 내가 카톨릭 여기 완전히 내가 속았네. <laughs> 그리고 말씀을 보기 시작해요. 개혁이 돼.
그러니까 내가 속았구나를 깨닫는 게 이제 그게 인식의 전환인 거예요. 인식에 완전 메타 뒤집어지는 거. 그래서 그걸 회개라고 해요. 메타노이아, 그죠? 그걸 회개라 그러잖아요. 완전 뒤집어지는 거. 그래서 내가 사단에 매여 있었구나. 율법, 그 율법의 조문, 그 사단에 매여서 내가 얽매여 있었구나. 내가 포로로 있었구나. 근데 복음이 와서 이 은혜로 인한 믿음, 이것이 와서 내가 사단으로부터 해방이 되었구나. 여러분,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 사이에 갭이 있어요. 내 생각은 창세기 3장 이후로 우리는 뭡니까? 다 전적 타락했습니다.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자기 배운 대로 기존의 체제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게 우리 속에 관습, 습관처럼 그게 꽉 들어차 있는데 뭐가 뚫고 들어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뚫고 들어옵니다. 그러면요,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자꾸 행위를 바꾸려고 해요. 행위. 내가 아이고 내가 여기서 가르쳐 주는 거, 기독교에서 가르쳐 주는 거, 또 로트 같으면 우리 카톨릭에서 가르쳐 주는 그것대로 자기 행동을 자꾸 바꾸려고 하는데 그거 해보니까 갈증이 안 채워져. 왜? 율법이기 때문에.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막 오면요, 이 중심의 변화가 일어납니다. 중심. 그러니까 사단의 포로되었던 내 중심이 새롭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로마서 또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이 바울의 이 또 삶을 보면서 6절 너희도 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. 그래서 이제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이끌고 부르셨고 인도하셨구나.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. 그것이 여러분 진정한 복음이 열려지는 시작이다. 그래서 오늘 이 7절에 보시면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또 성도로 부르심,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불렀죠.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.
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, 그 은혜가 와야 우리 마음에 내가 해야 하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해방이 되잖아요. 사단으로부터 해방이 되니까 안식이 오니까 그 평강, 우리 마음에 주시는 그 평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있기를 원한다. 그걸 깨달으십시오. 그걸 여러분 로마 성도 당신들은 아십시오. 이 편지가 오늘 우리 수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고 우리가 율법이 아닌 정말 복음을 깨달은 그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